붓다의 가르침으로 깨달은 사람이란. 개구리 우는 밤의 독백. 지옥, 아귀, 산천, 초목, 축생, 인간, 수라, 천상의 세계 속에서 살고 있는 인간으로 인과응보와 인과연기 현상을 그 어떤 것도 인간 중심의 편견 없이 보고 그 어떤 자아의 집착이 없는 입장에서 보고 나라는 존재가 철저하게 인과응보, 인과연기 속에서 살아가는 연기적 존재임을 자명하게 알고 절대 완벽할 수는 없지만 너와 나 육도 중생 모두에게 최선의 이로운 것을 찾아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사람. 이것이 깨달음이 아닐까. 개구리 우는 밤 독백이었습니다.